억 단위의 수 읽고 쓰기. 오늘은 억 단위의 수를 읽고 쓰는 방법에 대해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남느냐, 내가 남느냐, 도전 퀴즈쇼.
텔레비전에서 퀴즈 문제가 나오고 있네.
우리도 함께 풀어보자.
현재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이끔이 너는 알고 있니?
음, 나는 중국이라고 알고 있는데.
정답은 중국입니다.
우와, 이끔이 정답 맞췄네. 역시 대단해.
고마워.
그런데 중국 인구는 얼마나 많아?
나도 자세히는 모르겠어. 우리 함께 찾아보자. 중국 인구 찾았다.
중국 인구를 나타내려면 역시 큰 수가 필요하구나. 내가 한번 읽어볼게. 음, 중국 인구는 천사백사십사만 명 정도 되는구나.
천사백사십사만 명? 그러면 우리나라 인구보다 적은 것인데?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명 정도 된다고 들었거든. 우리 수학 시간에 배운 표를 이용하여 수를 읽어보자.
자릿값에 맞추어서 하나씩 읽어보면 십사억 사천사백이십일만 육천백이 명이구나. 큰 수를 읽으려면 자릿값에 맞춰 잘 읽어야겠다. 고마워, 이끔이야. 중국 인구가 십사억 명 정도 된다면 전 세계 인구는 몇 명일까?
어떤 뉴스에서 칠십억 인구라고 했는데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다.
우리 또 스마트폰으로 찾아보자.
그거 좋은 생각이다.
이번에 내가 제대로 읽어볼게. 먼저 표로 나타내어 볼게.
세계 인구는 칠십팔억 칠천사백구십육만 오천칠백삼십이 명이네.
역시 큰 수는 자릿값에 맞춰 읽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 배움이 이제는 어떠한 큰 수도 잘 읽을 수 있겠는걸?
이끔이 덕분이야. 고마워.
오늘은 억 단위의 수를 읽고 쓰는 방법을 공부했습니다.
오늘 배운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볼까요?
큰 수를 읽을 때에는 표를 이용해 자릿값에 맞춰 하나씩 읽어보면 십사억 사천사백이십일만 육천백이라고 읽으면 됩니다.
오늘은 억 단위의 수를 읽고 쓰는 방법을 알아봤어요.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